Unit 칠 문장 형식 포인트 이십, 삼형식과 사형식 문장 보겠습니다. 삼형식 문장은 어떤 문장이냐? 어, 요런 문장이죠. 명사, 동사, 명사. 그런데 명사가 여기도 두 개가 나왔어. 그죠? 근데 명사 일과 명사 이가 어떤 관계다? 명사 일과 명사 이가 다른 관계. 요런 관계죠. 요게 중요하고, 어, 요, 물론 그 삼형식도 이, 어, 주어의 어떤 동작이 있긴 있지. 주어의 동작이 있긴 있는데, 일형식과 어떻게 다르냐. 일형식은 동사만 가지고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한다고 했는데, 삼형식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당연히 이형식은 동사가 뜻이 없다 그랬고 그냥 단순히 명사나 형용사로 명사를 설명해 준다 그랬는데, 삼형식은 이런 거야. 이 명사 이가 없이 이 행위가 이루어질 수 없는 경우. 얘가? 자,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첫 번째, 명사 이가 없으면 이 행위가 이루어지, 이루어질 수 없는 경우. 두 번째, 어, 또 어떤 거냐? 어, 동사가, 동사의 작용이 주어가 아니라 어, 목적어, 다시 말해서 명사 이에서 목적어에서 일어나는 경우. 예를 들면 즐겁게 하다. 봐봐. 즐겁게 하다. 그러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했다. 이렇게 하면 누가 즐거워해? 내가 즐거워해? 너희가 즐거워해? 어? 너희가 즐거워하겠지? 내가 너희를 즐겁게 했으니까. 그러니까 즐거워하는 행위가 궁극적으로 주어에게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대상에게서 일어난단 말이야. 이러면 목적어다. 삼형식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세 번째, 동사의 행위를 통해서 무언가 목적어를 만들어내는 경우. 얘가 동사 행위를 통해서 목적어를 만들어내는 동사는 뭐가 있을까? 대표적으로 make지, make. 얘가 make. 또 뭐 있을까? cook, cook 요리하다. build 짓다, 건물을 짓다 이런 거. create 창조하다. 얘가 그러니까 이 동사의 행위를 통해서 없던 게 이렇게 딱 생겨나 또는 변형이 돼. 이렇게 되면 얘네들도 다 우리가 삼형식으로 보는 거예요. 문장의 구조를. 무슨 말인가 얘가? 자, 첫 번째, 명사 이가 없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행위. 예를 들면 내가 민재를 만나기로 했어. 어? 민재를 만나기로 했어. 오늘 뭐 일곱 시에 만나기로 했어. 약속 장소에 갔어. 민재가 안 나왔어. 만날 수 있어 없어? 없지. 민재가 있어야만 만남이라는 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얘기야. 자, 선생님이 선생님이 민재를 이렇게 때려. 때려. 민재가 없어. 때릴 수 있어 없어? 그러니까 이 때린다라는 이 행위 또는 만난다라는 그 행위가 또는 악수한다라는 그 행위가 다른 대상이 없이는 주어 혼자 이루어, 이루어질 수 있어 없어? 없죠. 이런 동사들을 우리는 타동사라고 하고 삼형식이라고 한다 이 말이. 즐겁게 하다, 환하게 하다, 기쁘게 하다, 이런 뭐뭐 하게 하다라는 동사들. 그 다음에 또 공부시키다. 어? 물론 영어에서는 공부시키다는 말을 좀 없지만 좀 다른 형태로 표현하겠지만 우리말에서 이 그런 느낌. 뭐뭐 시키다, 하게 하다. 요런 동사들은 보세요. 특징이 뭐냐면 그 행위가 주어에게서 일어나지 않고 실제로 목적어에게서 일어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우리는 또 타동사로 봅니다. 그 다음에 동사 행위를 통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경우. 한번 봅시다. My son likes soccer. 내 아들은 축구를 좋아한다. 좋아하는 대상이 있어야 되지. 대상이 있어야 그것을 좋아한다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 없으면 좋아한다는 말을 할 수가 없겠죠? 있어야지 좋아한다는 말을 쓸 수 있어. 만난다. 요거 했었죠, 방금. 그는 마이크를 만났다. 마이크가 없으면 만날 수가 없죠. Dan found his lost dog. Dan은 그의 잃어버린 개를 발견했다. 찾았다. 어, 이 개가 없으면 찾을 수가 없죠? 있어야 찾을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목적어가 있어야지 found라는 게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그 행위가 이게 완성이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자전거를 탄다. 마찬가지죠. 자전거가 없는데 어떻게 탈 거야? 그지? 탄다라고 하면 이 탄다의 대상이 있어야 그걸 탈 수 있다는 얘기야. 말이든 자전거든 오토바이든. 선생님, 무슨 말인가 얘가? 걔네들이 목적으로 있어야만 라이드가 가능해진다. Built. Built를 하면 없던 게 생겨난다 그랬지? 자, 아이들이 뭘 만들었어? 모래성을 만들었어. 모래성을. 그러면 모래성이 처음부터 있었던 거야? 없었던 거야? 없었던 게 만들어졌죠. 빌드를 통해서 생겨났지. 그러면 걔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목적어라고 한다고. 이런 형태의 구조를 우리는 삼형식 문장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사형식 문장은 어떤 구조냐? 사형식 문장. 사형식 문장은 이런 구조입니다. 명사 일, 동사, 명사 이, 명사 삼 이렇게. 얘가? 근데 여기서 이 명사가 다 달라. 명사 일과 어, 명사 이가 다르고 명사 삼도 다릅니다. 이 세 개가 다 다른 경우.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 명사 일이 주는 사람이야. 주는 사람. 명사 이는 받는 사람. 명사 삼은 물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명사 일과 이는 대등한 관계, 대등한 관계. 예를 들면 나와 민재, 나와 광일이, 민재와 광일이 사이에서 뭔가를 주고받는 이런 형태의 구조. 이것을 우리는 사형식 문장이라고 표현합니다. 무슨 말인가 얘가? 그러니까 이 동사들이 준다라는 뜻이 있건 없건 사형식으로 쓰이면 무조건 준다라는 의미가 만들어지는 거야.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어, 여기서 cook이라는 단어 봐봐. cook. 그는 요리를 했어. 요리를 하면 이게 전달이 이루어져, 안, 안 이루어져? 안 이루어지지. 주는 행위가 따로 필요하잖아. 근데 뒤에 명사를 두 개 쓰잖아? 그러면 준다는 의미가 만들어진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주는 게 되냐면 요리를 해서 주는 게 돼버려. 누가 주는 사람이야? He가 주는 사람이야. 누가 받는 사람이야? His friends가 받는 사람이야. 그러면 전달이 되는 내용은 뭐야? 저녁 식사. 얘가 이 저녁 식사를 어떻게 주었다고? 요리를 해서 줬다고. 주문을 해서 줄 수도 있잖아. 시켜서. 그지? 그 다음에 있던 거 줄 수도 있잖아. 그지? 그냥 사서 줄 수도 있고. 다양하게 줄 수 있는데 얘는 어떻게 해서 줬다고? 요리를 해서 줬다고. 물론 어떤 행위를 통해서 주는지는 동사가 정확하게 묘사를 하지만 그 동사 자체는 원래 준다라는 의미가 없어도 이 형식으로 쓰이게 되면 무조건 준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준다라는 의미를 생각 못하는 경우에도 그냥 준다라는 의미가 자연스럽게 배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봅시다. 준다는 당연히 주는 거지만 가르친다 봐봐. 가르친다. 우리가 보통은 가르친다는 그냥 가르치, 가르치는 건 가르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당연히 가르쳐 주는 사람이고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리고 그 내용이 있죠. 그러면 그 내용은 당연히 전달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렇지? 그럼 당연히 전달이 이루어지는 거야, teach는. 그래서 그 남자는 학생들에게 과학을 가르쳐 줍니다. 이렇게 하니까 당연히 전달이 이루어집니다. 과학의 내용이. 엄마는 보세요. make도 make 봐봐. make도 원래 준다는 의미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런데 만드는 행위를 통해서 준다라는 의미가 만들어지는데 준다는 의미는 누가 만들어내는 거라고? 형식이 만들어내는 거라고. 사형식이. 자, 보세요. 명동 명명이야. 봐봐. My mommy, my mother가 명, make가 동, us 명, delicious food 명. 그러면 우리 엄마가와 우리가 주고받는 관계야. 무엇을 주고받아? delicious food를, 맛있는 음식을. 어떤 행위를 통해서? make를 통해서. 얘가? 그러면 이 make의 의미는 정확히 어떤 의미야? 이 make를 다른 단어로 바꿔 쓰시오. 뭐로 바꿔 쓸래? 광일이. 뭐로 바꿔 쓸래? 이 make를. 이 makes를 뭐로 바꿔 쓸 수 있어?
어? 그렇지. cook으로 바꿔 쓸 수 있지. 얘가 왜? 다른 거 뭐 연을 준다거나 뭐 꽃을 만들어 줬다거나 이러면 모르겠지만 음식을 만들어서 준 거잖아. 그럼 음식을 만드는 거 우리는 다른 단어로 뭐라고 해? cook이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makes는 사실 cook의 의미인 거지. 쌤 무슨 말인가 얘가? 그러면 밑에 문장에서 cooked를 뭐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야? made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지, made로. 얘가 사형식은 이런 구조입니다. 자, 여기에 이 동사, 이게 수여 동사라고 했던 이 동사들이 수여라는 게 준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명사 일이 명사 이에게 명사 삼을 준다 이런 의미로 쓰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명사 이와 명사 삼의 위치를 바꿀 수 있는데 이 명사 삼과 명사 이의 위치가 바뀔 때 명사 이가 명사 이 앞에, 다시 말해서 보세요. 명사 일, 동사, 명사 삼이 앞으로 왔어. 이러면 원래 주고받는 관계가 아니, 대등한 관계가 아니잖아. 대등한 관계 파트너지, 그치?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쓰느냐? 여기 명사 이를 쓰게 되면 선생님이 숫자를 붙여놨으니까 아, 여기가 명사 이고 명사 삼이네. 어, 명사 삼이 앞으로 왔네. 이렇게 알 수 있지만 명사만을 딱 썼으면 얘가 명사 삼인지 명사 이인지 우리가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누가 명사 삼이고 명사 이인지를 표, 표시해주기 위해서 여기에 전치사 to나 for나 of를 써줍니다. 얘가 그럼 언제 to를 쓰고 언제 for를 쓰고 언제 of를 쓰느냐 이러면 이제 또 우리가 보통 암기한다고 생각하는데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동사 자체에서 전달이 이루어지는 동사가 있고 전달이 이루어지지 않는 동사들이 있어요. 전달이 이루어지는 동사들은 to를 쓰고 전달이 이루어지지 않는 동사들은 for를 쓰는 거야. 얘가 내가 해석해봐. 그러면 이게 다, 다른 사람에게 가나 안 가나 따져보는 거야. 얘가 가면 to를 쓰고 안 가면 for를 쓰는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ask 한 개만 of를 쓴다 이렇게 하면 되겠어. 알겠죠? 요거까지 딱 정리를 해놔야 돼. 정리해서 여러분이 그 적을 때 그 이거 다 정리해가지고 선생님 말로 한 거 다 정리해가지고 적으라고. 알겠지?